자, 오늘은 Teachable Machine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eachable Machine은 어, 아주 쉽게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예요. 컴퓨터에 뭘 설치할 필요 없이 웹브라우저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시작하기 여기 눌러보시면 이미지, 오디오, 포즈 이렇게 세 가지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미지가 가장 기본적인 프로젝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표준 이미지 모델과 삽입된 이미지 모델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삽입된 이미지라는 거는 조금 번역이 애매한데 음, embedded system 그런 곳에 쓸 수 있는 좀 크기가 작은 이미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 모델 크기 보면 이 표준은 모델 크기가 약 오 메가바이트인데 삽입된 이미지 모델은 크기가 좀 작죠. 저는 노트북 컴퓨터로 이 Teachable Machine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표준 이미지 모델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클래스 원, 클래스 투가 있고 학습, 미리 보기가 되어 있는데 그 흔히 얘기하는 개와 고양이 분류라고 생각하면 여기에 클래스 원에다가 개를 넣고 클래스 투에 고양이를 넣고 사진을 넣은 다음에 학습시키면 결과를 볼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그러면 여기 개 사진을 몇 장 집어넣고 고양이 사진도 몇 장 집어넣고 한 다음에 여기다가 새로운 사진을 넣었을 때 어떻게 답이 나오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Teachable Machine에 개와 고양이 클래스를 만들고 여기에 쓸 사진을 구글에서 개와 고양이 이미지 검색을 해서 다섯 장씩 다운로드 했어요. 그 파일들을 여기에다가 업로드해서 학습을 시켜 보겠습니다. 다섯 장 모두 선택해서 열기, 여기 다섯 장 업로드 됐고요. 고양이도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와 고양이 사진이 다섯 장씩 업로드 됐고요. 모델 학습시키기 버튼을 눌러서 학습시키겠습니다. 고급 설정이 있는데 이거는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두고 바로 학습시키겠습니다. 학습을 하는 동안 사진을 몇 장 더 다운로드 해 볼게요. 그래서 그 사진이 개인지 고양이인지 예측을 잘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친구를 가지고 자, 지금 이 사람을 닮은 개, 이 사진을 가지고 예측을 해볼 건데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사진이죠. 육 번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육 번. 여기 웹캠 말고 파일로 지정할게요. 파일로 지정해서 육 번 열기. 네, 육 번을 열었고요. 어, 여기 밑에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를 잠깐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사람 얼굴을 한 개 사진을 넣었고, 자, 이 친구를 개로 판단하는지, 개로 예측하는지, 고양이로 예측하는지 결과를 보겠습니다. 다다다다 출력, 개, 오, 개 인증. 이번에는 고양이를 또 넣어볼까요? 마스크 쓴 고양이는 어떻게 인식을 할지. <laughs> 파일 선택, 고양이, 두근두근두근, 두두두두두두, 아이고, 두두두두두두두두. 고양이 백 퍼센트랍니다. 오, 겨우 사진 다섯 장씩 줬는데 이렇게 잘 예측을 하다니 대단한데요? 참 쉽죠? 아, 그래서 제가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 문제를 생각해 봤는데요. 개가 여러 가지 품종이 있잖아요.
뭐 불독, 저먼 셰퍼드 뭐 등등등 있는데 제가 개 품종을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구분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래브라도 리트리버와 골든 리트리버, 야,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 같은데 한번 구분시켜 볼까요? 자, 래브라도 리트리버 사진과 골든 리트리버 사진을 마찬가지로 다섯 장씩 다운로드 한 다음에 모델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사진들을 수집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제가 특징을 잘 나타내주는 사진을 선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부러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닌데 아무 사진이나 무조건 다 넣는 게 아니라 뭐 배경이라든지 또는 사진의 구도나 또 뭐 불필요한 텍스트 이런 게 없는 그런 사진을 고르고 있어서 그래서 정확도가 좀 높게 나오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데이터를 실제로는 뭐 대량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을 한다면 그런 과정을 어떻게 할지는 좀 어려운 문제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어, 성견이랑 강아지랑 사진을 섞어서 받았는데 네, 그럴 수 있겠죠. 어, 래브라도 리트리버는 성견만 있는데 사진이 모아둔 사진이 근데 골든 리트리버는 강아지 사진이 섞였다. 그러면 티처블 머신에서 그냥 성견과 강아지를 나눠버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좀 감안을 해서 적절히 트레이닝, 훈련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두고 창을 새로 열어볼까요? 학습시키기 할 동안 아까와 마찬가지로 또 테스트 데이터를 한 장씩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없던 사진이죠. 그리고 골든 리트리버 구분할 수 있을까? 힘들 것 같은데요. 제 눈으로는 사실 잘 구분 못 하겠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어지간히 개를 좋아하지 않는 분은 모르실 것 같아요. 아, 자, 웹캠 이 부분이 아까 웹캠이 안 됐는데 지금은 또 뜨잖아요. 그게 아까는 화면 녹화하면서 웹캠을 사용 중이어서 티처블 머신에서는 사용하지 못하니까 지금처럼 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웹캠으로 예측을 할 게 아니라 이미지를 가지고 할 거니까 여기 파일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뭐야? 내 얼굴을 보고 레트, 래브라도 리트리버로 인식을 한 거야 지금? <laughs> 너무하네. 자, 그러면 래브라도 리트리버 새로운 사진을 넣고 예측을 하는지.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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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오, 구십팔 퍼센트. 야, 이거 상상 이상인데요. 골든 리트리버를 넣어 보겠습니다. 띠링. 이야, 백 퍼센트. 대단하네요. 놀랍습니다. 자, 티처블 머신으로 네, 머신러닝을 쉽고 재미있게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티처블 머신, 여기 주소가 너무 긴데 한글로 그냥 티처블 머신 검색하시면 돼요. 검색하셔가지고 눌러서 여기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일단 어, 저는 이미지로 테스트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웹캠을 사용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웹캠이 어, 컴퓨터에 제대로 연결이 되지 않았거나 인식이 잘 안 됐거나 또는 또 소프트웨어적으로 웹캠을 사용하지 않게 설정이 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또 노트북 모델에 따라서는 웹캠에 덮개가 씌워져 있다든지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는 이 부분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뭐 저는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컴퓨터나 뭐 각자 환경에 따라서 방법은 다르겠죠. 그래서 카메라를 켜고 사용하셔야 웹캠도 잘 쓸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